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본문 말씀은 요셉이 이제 애굽으로 팔려가서 그 바로의, 그러니까 왕의, 바로 왕의 친위 대장이니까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집에 노예로 이렇게 팔려가고 이 친위 대장 보디발의 그 인정을 받게 되고 신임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 집의 모든 것들을 관할하는 책임을 맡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그 아버지가 족장이잖아요. 야곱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유했고, 부유한 중에서도 야곱이 또 요셉을 편애를 했잖아요. 그래서 채색 옷을 입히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고생을 한 번도 안 한 그 부잣집 도련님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아침에 노예로 전락하게 됐어요. 노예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당시에는 그냥 인간이 아니라 짐승 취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옛날 말에 그 노예와 짐승의 차이는 노예는 말하는 짐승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짐승처럼 그냥 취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 충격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부잣집 도련님에서 갑자기 그냥 인간 취급도 받지 못하는 노예로 이렇게 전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인의 관점으로 볼 때 요셉은 지금 엄청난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의 관점으로 볼 때, 특히 오늘 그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이게 요셉의 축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 기도의 셋째 날 그 천정은 자매님 간증을 들었습니다. 이분은 암에 걸려가지고 그 항암 치료를 86차 항암 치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아직도 그 암 투병 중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의 고백이 뭐냐면, 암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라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분이 하나님 모르다가 암 걸려가지고 아, 지옥이 있다는데 내가 죽게 되면 어떡할까 그러면서 그 암 때문에 예수님 만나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 암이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 저주고 고통이고 고난이지만 그것 때문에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내 인생에 암이 가장 큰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가장 큰 저주 같고 고난이지만 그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용인에 있을 때요, 우리가 주일날 그때도 이렇게 예배 드렸어요. 그때 이제 학생들이 대부분 주말에는 이제 외출 외박을 해서 거의 없잖아요. 근데 안 믿는 학생이 그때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는데 중간에 하나가 쑥 들어왔어요. 29기 학생인데요.
이 학생이 그때 이제 예배 드리고 그 다음부터 뭐 성경 공부, 학생 성경 공부하는데 계속 나오고 예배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이 교회에서 세례받고 이제 졸업해서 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신자 학생이 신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요, 왜 그때 안 나갔냐면 뭔가 잘못을 해가지고 징계를 받아가지고 외출 외박이 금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는 고난이에요, 그게. 다른 남들 다 나가는데 혼자 못 나가고 학교에 감옥같이 갇혀가지고 있는데 어디서 노랫소리가 나더래요. 근데 그 노랫소리가 여기 교회에서 찬송 소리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교회를 들어오게 됐고, 근데 제가 그때 마침 저는 기억도 안 나는데 설교하는데 이제 시편 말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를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노라, 그 말씀을 하는데 그게 다 자기한테 와닿더래요. 그러니까 본인이 힘드니까 그 말씀이 이제 와닿, 그게 은혜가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 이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고, 그 친구가 원래 이제 고등학교 미션 스쿨인데 자기는 기독교 목사 제일 싫어했대요. 혐오하고 너무 싫어했는데, 그 고난 중에 그래도 이 말씀을 듣고 계속 교회에 나오면서 마음이 열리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영접했다. 그 학생한테도 그 외출 금지당한 그 고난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축복으로 바뀐. 기독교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고난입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난 자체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구원의 또 영광의 부활의 역사로 우리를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사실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러면은 사실 아멘이 잘 안 나와요. 그냥 그렇게까지 안 받아도 그냥 하고 싶은데 뭐 이런 마음이 솔직히 저도 그렇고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그러나 복음은 항상 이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제가 예수님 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창에 찔리신 거를 예전에도 뭐 묵상을 했지만 요즘은 더 실감나게 제가 묵상하면서 그거 생각하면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야지. 그래서 순간순간이 우리가 고난받을 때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이 변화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요셉은 이렇게 고난을 받았어요.
아멘.
그래서 그 고난을 성경에서는 축복이라라고 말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 믿음을 오늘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첫 번째 이 요셉이 받은 복은요, 화내지 않는 믿음의 복이에요. 화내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화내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화난 일이 있으면 화를 내고 분노하고 또 사람들에게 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사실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저도 뭐 그런 적이 많지만, 그래서 화를 내고 나면 또 많이 또 후회도 되고 회개를 하게 되고 믿음을 더욱더 온유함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예수님의 중요한 두 가지 성품 얘기하면 겸손과 온유함이거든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분노가 있고 화가 있지만 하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 바라보면서 억울한 일 있을 때도 예수님 십자가 보면요, 억울한 게 없어져요. 저도 예전에 한참 좀 억울한 일 살다 보면 당하게 되잖아요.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한 6개월 그 정도 기도하니까요, 1시간 6개월 동안 억울합니다만 기도하니까 이제 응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응답이, 나는 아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너 살리려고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 말씀을 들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기도가 바뀌어요. 억울합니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바라보면 억울할 것도 없고 이 세상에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1절에서 4절 시작. 요셉이 이끌려 바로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입은 입어 섬기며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아멘. 요셉이 만약에 그 바로 그의 친위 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막 형들에 대한 미움이 있을 것 같죠. 예. 그럴 거 있을 거 아니에요. 형들이 자기를 형 팔아넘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형들한테 복수해야지. 예, 내가 빨리 여기를 탈출해가지고 다 그냥 형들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또 억울해하고 또 노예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면 아마 이 보디발에게 절대로 인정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맨날 미워 억지로 끌려서 일하는 그 노예를 어떻게 인정을 하겠어요. 이 요셉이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노예 일을 아마 성실하게 진실하게 아마 잘했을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만약에 요셉이 거기서 불평불만하고 억울해하고 화내고 이랬다고 한다면 요셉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처음에는 좀 불평불만도 있었겠죠. 그러나 요셉이 뭘 생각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꿈이 있잖아요.
그 꿈을 생각했을 거예요. 아, 그 꿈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는 그 마음을 통해서 그 마음을 바꿨을 때, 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이 있었을 때, 그 고난과 억울함과 분노와 미움이 이해함과 또 하나님의 믿음으로 바뀌었을 때 온유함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그 팀 켈러 목사님의 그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에 보면 그 프롤로그 처음에 보면 고난으로 신앙을 떠나거나 고난으로 하나님을 만나거나 한다 그랬습니다. 이 고난이라는 것은 다 싫어하지만 우리 인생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모든 인생에 고난이 있습니다. 생로병사가 있고요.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난 때문에 아, 하나님 어디 계셔? 그리고 그냥 하나님을 떠나거나 혹은 막 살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고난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더 붙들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더 집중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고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확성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내가 하나님 먼지보다 못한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낮아지게 겸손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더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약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우리를 통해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할 때 믿음이 더 강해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역사해요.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노예 신분으로 돼가지고 얼마나 자기가 비참한 신세입니까? 그때 하나님 더 의지했어요. 그때 요셉을 통해서 형통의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강하게 고난할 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제가 그 몇 가지 이제 그 힘들 때 그 서원한 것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겸손, 또 겸손해야 되겠다. 그리고 감사, 그리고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온유하겠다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그 영광 돌려야, 또 하나님 또 말씀에 순종하는 살겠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 온유함, 화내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거는 제가 이제 성경 공부를 준비하다가 그 야고보서에 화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그 말씀이 저한테 확 찔렸어요. 화를 내게 되잖아요. 뭐 별것도 아닌 일 갖고 화를 내고. 근데 그 화내는 게 사소한 게 아니라 그 내가 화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서도 어떤 사람한테 뭐 부당한 일 당해서 화내고 그럴 수 있잖아요. 뭐 가족들한테도.
근데 그거 절대 하면 안 되더라고요. 신앙적으로도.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예수님의 성품으로 온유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그 상황 속에서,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 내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되리라. 저도 음성 중에 제가 하나님 음성 들은 것 중에 내가 하는 일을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되리라. 요한복음 13장 7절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 주셨는데 아마 요셉도 그러한 마음으로 지금 내가 받는 고난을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져 가는데 이 고난이 마치 퍼즐의 한 조각처럼 한 부분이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화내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요셉의 복입니다. 두 번째는요, 요셉이 받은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2절에서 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2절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형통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요셉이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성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정말 성공한 걸까요? 원래 요셉은 부잣집 아들에다가 채색 옷 입고 있는데 뭐 노예로 인정받은 게 무슨 성공이에요? 성공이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가 성공한 자라, 형통한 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형통이라는 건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계시는 게 형통입니다.
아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이 그와 함께. 그래서 2절 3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함께 하시는 게 성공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에게 함께 하는 게 그게 축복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일본의 유명한 기독교 작가인 그 엔도 슈사쿠의 그 위대한 몰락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게 원래 일본 말로는 사무라이라는 책인데 한국 사람이 번역할 때 위대한 몰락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위대한이라는 거하고 몰락이라는 거하고는 이게 꾸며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모순이잖아요. 위대한이라는 형용사랑 몰락이라는 명사가 이렇게 꾸며줄 수 없는. 몰락이라는 건 왜 몰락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세상의 관점에서 십자가는 몰락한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가장 비참하게 죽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십자가의 고난, 그 몰락과 같은 고난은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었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거예요. 십자가가 위대한 몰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형통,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그것이 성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뭐 세상적으로 알려지고 부유해도 뭐 천억 부자라 그래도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건 실패한 거예요. 형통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십자가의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러면 그가 형통한 자입니다. 오늘 요셉이 노예로 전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 그래. 성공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의 성공과는 세상의 성공관과 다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성공이에요. 여러분, 존 웨슬리 목사님은 평생 동안 복음을 전도하고 감리교회 설립자인데요. 이분이 맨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유언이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게리 하우엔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요, 워싱턴 DC에 본부를 둔 인권단체 국제정의선교회 International Justice Mission이라는 것을 설립하고 세우고 지금도 그 단체가 있어요. 근데 이분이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하고 시카고 대학 로스쿨을 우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법무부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1994년에 유엔에서 그 르완다 대량 학살을 수사팀을 지휘하라는 그 임무를 맡게 됐어요. 그래서 변호사, 검찰, 경찰, 법의학 전문가 이렇게 조직된 그 팀을 갖다가 이끌었어요. 근데 그 르완다 대량 학살 사건을 이분이 이렇게 조사하다 보니까 세상에 너무 불의한 것들이 많고 권력의 남용들이 너무 많은 것을 이 사람이 보게 됐어요. 그 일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분이 누군가 이 불의한 걸 좀 정의롭게 만들어야 되고 이 권력이 남용되고 인권이 침해받는 것들을 누군가 이거를 좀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계속하면서 적당한 사람을 본인이 막 찾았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자기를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네가 해라. <laughs> 그런 거를 이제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국제정의선교 International Justice Mission이라는 이 단체를 세우고 제3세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폭력과 성착취, 또 노예제도, 또 압제, 희생당하는 사람들을 의롭게 하기 위해서 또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 국제정의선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한 유명한 말 중에 하나가 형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상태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형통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과 형통 함께하는 축복을 요셉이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아들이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데 동네에 이제 이렇게 추첨해가지고 그냥 배정받는 학교인데 자기가 원하는 학교가 있잖아요. 뭐 한 3개 정도 우리 동네에서 가는, 아, 거기를 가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거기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내가 기도해라 그러니까 얘가 됐다면서, 아, 아빠 옆집에 무슨 그 형 교회도 안 다니는데 거기 갔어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예, 교회도 안 다니는데 기도도 안 했겠죠 당연히. 아, 그러니까 제가 근데 야, 기도 안 하고 잘 되는 거는 축복이 아니다. 뭐 물론 그 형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기도 안 되고 잘 되면 나중에 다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자기가 잘해서 잘 된 줄 알기 때문에 그러다 지옥 가는 거야. 그러나 기도하면 너가 원하는데 갈 수도 있고 또 안 가면 어떻게 해요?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다. 네가 생각하는 게 당장 안 되더라도 그게 더 좋은 길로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인도하다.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기 때문에 기도해라. 그래서 가건 안 가건 기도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고 내가 구하는 대로 되지 않았어도 그게 나중에 보면 그것이 더 좋은 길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게 이제 형통한 복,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노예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에 있어 상황이 우리의 세상적인 시각으로 좋고 나쁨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아골 골짜기라도 함께 하시면 그게 축복이고요. 무슨 궁전에 살아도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임마누엘 하시고 또 형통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셉이 받은 축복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이 사명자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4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누리게 하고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으로부터 형통의 축복을 받았을 때 최대의 수혜자가 누굽니까? 요셉도 요셉이지만 보디발이 최대 수혜자예요.
요셉이 막 그 손을 대는 것마다 뭐 다 막 부흥되는 거예요. 뭐 물질을 손대면 물질이 잘 되고, 뭐 곡식을 손대면 곡식이 잘 되고요. 또 그 관리하는 것도 다 잘 돼요. 근데 그게 다 누구 거예요? 보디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의 형통하니까 그 복을 갖다가 보디발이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형통의 축복과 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축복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그 다윗의 고백처럼 그 복이 여러분의 잔을 넘쳐서 열방으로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잔이라는 개념이요. 이렇게 제가 늘 보면은 그 결혼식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샴페인 이렇게 붓잖아요. 이렇게 컵을 이렇게 놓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부어주시면 그 여러분의 그 잔을 넘쳐가지고 밑으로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열방으로 흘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먼저 충만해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해져야지 그게 그 흘러 넘쳐가지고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을 주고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복을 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 혼자 이기적으로 잘 먹고 잘 살라고 복을 준 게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받은 복을 갖다가 이 감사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달하라고, 전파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도 그러고요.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게 되죠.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 그때 뭐라 그러세요? 예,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요셉이 연단받는 것을 통해서, 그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요, 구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예표라 그래요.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요셉이 고난받음으로써 말미암아 그 야곱의 가족, 요셉의 가족들이 구원받게 되고 구속사의 역사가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애굽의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는데 그 요셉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미리 준비하고 흉년의 때를 미리 준비해서 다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예요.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축복으로 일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찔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수고하고 헌신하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밀알로 썩어짐을 통해서 축복이 흘러가고 그 축복의 역사가 세계 열방으로 뻗쳐가는 대로 우리를 사명의 축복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그 남은 인생을 정말 하나님께 내가 더 크게 쓰임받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늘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됐을 때 여러분 얘기 들었지만 귀 아파서 진주종 수술했잖아요. 그때 이제 수술 전에 너무 두렵고 떨려서 서원을 했습니다. 제 하나님의 제단에 제 인생을 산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때는 그게 성경 말씀 어딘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이더라고요. 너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리라. 이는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그 서원을 제가 했는데 요번에 또 이제 그 진주종이 다시 이렇게 재발되면서 회개를 많이 했어요. 내가 33년 전에 그 서원을 했는데 정말 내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렸나 할 때 제가 후회가 되고 회개가 되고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번에 잘 이 수술이 잘 되고 다시 한번 제가 제 서원하면서 정말 남은 인생은 이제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엔 그거 너무 어렸을 때 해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방황도 있었고 막 그래서 온전하게 그 living sacrifice로 하나님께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회개가 되고 또 고통받는 자들에 대한 그 공감하는, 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내가 늘 가슴으로 공감하지 못했던 것을 제가 회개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제가 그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정말 문자 그대로 그렇게 드릴 수 있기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힘으로 되는 건 아니죠. 제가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지만 그것을 이룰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기도해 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정말 이 기도가 다 이루어져서 진짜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서 축복의 통로로 이렇게 잘 쓰임받다가, 우리 소원이 다 그런 소원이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게 아니라 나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일에 내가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온전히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여러분도 다 소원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셉이 사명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